또 다른 보혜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 고별 설교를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는 중인데, 고별 설교의 핵심이 불안해하는 제자들을 위로하시는 일종의 해결책입니다. 해결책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 종합해보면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첫 번째는 너희끼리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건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말씀이죠. 새 계명을 버리고 선교, 사역, 전도, 사역, 무슨 다른 이런저런 사역들 조만간에 망합니다. 새 계명의 언약을, 새 계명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서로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아버지 집에 거하라. 이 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이 아버지 집은 죽어서 가는 천당이 아니라 그랬죠. 성경 안에 영원한 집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지만 최소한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아버지 집은 그 천당 아닙니다. 이 땅에서 함께 누릴 하나님의 가정, 가족 공동체였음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얼마나 교회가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고요. 세 번째 해결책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예수님 이름의 기도의 의미를 함께 공부했습니다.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한다. 아버지 이름, 이 예수님 이름의 기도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또 하나의 해결책을 말씀하시는데 그 해결책이 다름 아닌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한다. 과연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는 것이 대안이 되는가? 이 대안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 역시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을 마주대하고 살지 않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교회가 동네 계모임 돼버린다고요. 눈에 보이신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자칫 우리가 교회를 잘못 이해하면 부녀의 모임처럼 어떤 동네 정치 집단처럼 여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는 것이 왜 대안이 되는가? 불안해하는 제자들한테 왜 이 말씀을 주셨는가? 보혜사 성령님이 과연 대안인가? 대안이다. 왜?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과 똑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또 다른 보혜사, 다른 보혜사 그랬죠. 여기서 다른이라는 말은 전혀 다른이 아니라 똑같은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보혜사이셨는데 이제는 성령이 보혜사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 곁에서 하셨던 그 일을 이제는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하신다는 거예요. 완전한 해결책 아닙니까? 고별 설교에 보혜사 역할이 나오는데 다 예수님이 했던 일들입니다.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 십삼 절에는 그러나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그러니까 우리도 성령님을 통하여 배워야 됩니다. 그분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승리한 비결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실 때는 예수님의 인도를 받으면 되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눈에 보이는 육체로 거하시지 않는단 말이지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했던 그 일을 성령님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을 통하여 가르침을 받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면 그 일을 그대로 이룰 수가 있다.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이 대안인 이유는 제한이 없으신 분이시다. 십육 장 칠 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여기에서 유익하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지만 일단 성령님이 참 유익한 것은, 보혜사 성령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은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어떤 제한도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전능자이셨지만 이 땅에서 자신을 제한하여 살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제한이 없으십니다. 우리만 그분을 제한하지 않으면 그, 그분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기도하면 군대에 있는 내 아들, 딸들을, 내 아들들을 성령님께서 친히 찾아가셔서 역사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기도하면 성령님이 이 아침에도 박중서 집사의 병상에 찾아가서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제한이 없으신 분이 우리 보혜사 성령님이시다. 제가 그토록 세대통합 목회가 문제없다는 이유는 예배 중에 역사하시는 성령님 때문입니다. 인종 간의 통합을 해도 우리가 외국에 가서 영어를 모르고 그 나라 말을 몰라도 같이 예배 드리다 보면 그들이 울 때 우리도 눈물이 나요. 누가 역사한 거예요? 성령님이 역사한 거예요. 기독교육의 핵심이 성령 교사입니다. 보혜사 성령이 대안인 이유는 성령은 오직 진리를 말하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요. 여러분, 세상에는 거짓 선지자가 많잖아요. 그러나 성령은 오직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요. 성령님은 예수님만 드러내요. 예수님을 알게 해요. 여러분과 제가 성령에 붙들려 살아가면 거짓말로 하는 이단 교주의 말에 금세 반응이 와요. 틀렸는데, 잘못됐는데 학문의 문제가 아니라고요. 성령님이 계시면, 성령으로 충만하면 미혹당하지 않을 수 있다고요. 우리는 어떻게 가룟 유다가 배반의 길을 가게 되었는지 살펴보았잖아요. 생각을 집어넣어줘요. 그런데 그 생각을 우리가 합법적으로 인정해버리고 받아들여버리면 그때부터 우리는 사탄이 되는 거예요. 백신을 맞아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그 나쁜 생각이 감히 내 안에 자리를 잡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니까 항상 나쁜 생각이 찾아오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혼자 있으면 이상해지는 사람이 있다 그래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있으면 약해져요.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할 때 감히 틈이 없는 것입니다. 틈이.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하심, 진리를 말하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네 번째, 성령이 대안인 이유는 어디든지 동행하신다. 성령의 또 다른 이름이 보혜사인데 이 보혜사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입니다. 근데 이 번역에 다소 어려움이 있었어요. 전통적으로는 위로자, 헬퍼, 도우미, 상담자, 카운셀러 이 정도로 번역이 됩니다. 위로자, 도우미, 상담자. 그런데 어떤 목사님은 그 정도로는 이 보혜사, 이 파라클레토스를 제대로 번역한 게 아니다. 그러시면서 그분은 동행이라고 번역을 해야 된다. 보혜사의 이 파라클레토스의 진짜 좋은 번역은 동행이다. 이 보혜사라는 말은 중국 쪽에서 이렇게 번역을 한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좋은 번역은 동행이다.
어디든지 동행하신다. 이것이 예수님 믿는 자의 특권이고 교회의 영광입니다. 어디든지 나와 동행하시는 성령님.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신앙생활하면서 성장을 하느냐 성장하지 못하느냐의 가늠자는 성령 역사를 체험했느냐 체험 못했느냐야. 성령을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성령의 인도를 인정 안 해. 목사가 성령의 감동받았습니다. 네 똥이다 그래. 성령을 체험했느냐 체험하지 않았느냐. 최소한 예전에 한참 방언 받았느냐 방언 안 받았느냐 이런 걸로 이 성령 체험을 얘기했는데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방언이라도 한 사람은요, 성령을 체험한 사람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님이 이제는 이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데 성령을 몰라. 모르니까 맨날 이성적인 그 수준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분이 교회 장로님이잖아요. 담임 목사 말라 죽습니다. 이런 남편하고 사는 아내는요, 우울증 걸려버립니다. 성령님을 모르니까. 자기 생각에서 인생을 돌아보는데 뭐 얼마나 대단하게 자기 인생이. 야, 성령 체험하지 못한 선생님은 학생 제대로 못 세웁니다. 자기 수준에서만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신앙을, 신앙이 성장하려면요, 성령의 실체를 확인해야 돼요. 성령님이 계시는 것을 체험했느냐 체험하지 못했느냐가 목회의 성패고 신앙생활 성숙의 가늠자예요. 만약 어떤 성도가 성령의 역사를 따른다면 절대로 설교 중에 시험 들지 않겠죠. 옛날에 여러분 우리 선조들이 공부를 많이 못했거든요. 유학 갔다 오지 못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설교할 때 이단으로 안 갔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성령이 인도하신 거예요. 주석을 썼는데요, 그들이 대단한 학문을 가지고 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봐도 그 주석이 탁월해요. 왜 그럴까요? 성령이 역사하신 거예요. 혹시 목사가 설교 중에 시험 들게 말해도 성령에 붙들린 사람은 그걸 다르게 들어. 분명히 목사는 그 사람한테 욕을 했는데 그 사람은 욕이 아니었다 그래. 근데 반대 사람이 많지요. 목사는 그 사람한테 욕을 한 적이 없어. 그런데 그 사람은 욕했다 그래. 성령 인도함 받지 않는 사람이에요. 정말 이해되시잖아요.
성령은 오해를 없게 해준다니까요. 성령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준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시대의 많은 직분자들이 성령을 받지 않고 성령을 체험하지 못하니까, 인도를 받지 않으니까 설교 중에 시험 든대. 술 먹다가 시험 든 게 아니라 설교 중에 시험 든대. 목사 때문에 시험 든대. 그게 말이 되냐고요. 교회에서 이해되지 않는 비전을 선포할 때도 절대로 아닙니다 말을 못해요. 왜? 성령께서 감동하시니. 마른 뼈가 살겠냐? 뭔 마른 뼈가 살아요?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군대가 될 거예요. 뭔 군대요? 이런 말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나를 강권해가지고 그 미래의 역사를 보게 해버리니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실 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데 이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은 영접했는데 성령은 영접하지 않았어. 교회 예수님은 계시는데 성령님이 없어. 성령님을 환영하고 성령님을 초청해야 되는데, 성령 시대가 도래했는데, 오순절 사건은 성령 강림 사건인데 예수님이 마구간에 오신 것은 전 교인이 전 세계가 기념해요. 그런데 성령님이 오신 것은 잊고 살아가요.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을 체험한 적이 없어. 성령님을 통하여 감동을 받거나 감동을 따라 순종했더니 진짜 그것이 옳았다는 것을 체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계속 이해가 안 된다 그래. 신앙생활하면서 이해 안 된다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당신은 기도원 가서 성령 체험 좀 해. 성령님의 역사, 살아계신 그분을 좀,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좀 만나야 돼. 성령 체험하지 못한 사람, 성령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설명을 많이 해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 사람 습관입니다. 자꾸 말을 해줘 버릇하니까 계속 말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천 명 되고 오천 명 됐을 때 언제 어떻게 누가 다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럼 통합예배 못 드립니다. 통합목회 불가능합니다. 다 설명하지 않았는데 같은 말을 한다니까요. 이게 신기한 거예요. 다 설명 못했는데 같은 말을 한다고요. 성령이 그렇게 역사하신 거예요.
이 시대의 성령 시대인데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게 역사하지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첫 번째 이유는 계몽주의 역량. 그러니까 모든 것을 이성의 잣대로, 학문의 잣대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내가 배운 학문의 기준에 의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이게 성령에 붙들리지 않으면 신앙 성장이 없어. 자기가 공부한 것에 의해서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은데요. 어떤 계몽주의 역량, 이성에 붙들려서 모든 게 이성이 판단이야. 그래서 여기서 민주주의의 오용, 민주주의가 오용된 거죠. 똑똑한 인간들이 모여서 의장, 내 생각에는 다수결로 갑시다, 멈춥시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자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새벽 예배 한 번 안 나온 인간들인데 회의할 때는 나와. 장로님 뽑을 때는 사촌, 이웃, 뭐 언니 동생 싹 불러내가지고 공동회의 때 참석을 시켜. 그렇게 해서 교회가 자꾸 어떤 세력에 의해서 이세벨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이성 계몽주의. 영적인 세계는 여러분 이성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상식 이하는 아니지요. 상식을 넘어서는 거예요. 이성을 넘어서는 거예요. 이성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이단들은 이성을 마비시켜버리는데, 아니, 이성이 작동돼야 돼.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에서 몇 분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 당신은 다 알았을 것인데, 당신은 이미 계산이 나왔을 것인데 어떻게 그때 아니라고 말 않고 기다렸냐? 뛰쳐나가지 않고 어떻게 아멘을 하고 오히려 헌신하겠다고 말했냐? 그건 당신이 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이성을 뛰어넘는. 어떻게 의학적으로 모든 게 다 설명이 됩니까? 의사도 설명 못해. 설명 못한 세계가 많아요. 계몽주의 역량. 두 번째는 성령에 대해서 바로 가르친 적이 없어요. 특히 우리 장로교단의 경우는요, 성령을 잘 안 가르쳤어. 그래서 성령은 오순절 교단의 특정 교단의 전유물이 되어버렸어. 성령에 대해서 잘 몰라. 성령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 지금도 성령을 환영하지 않아. 성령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는데 지금도 성령 많이 얘기하는 곳은 군소교단, 이상한 기도원, 이런 곳은 전부 다 성령, 성령. 거기는 공적인 설교 사역을 무시하고 너무 성령께서 직통계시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문제가 됐어요.
성령에 대해서 배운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교회는요, 어렸을 때부터 성령 체험, 성령 충만, 이런 단어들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많이 우리 아이들이 보고 자라는 것, 마룻바닥 기도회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산현장을 보는 것, 이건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요즘에 우리 교회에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요, 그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의 인도함 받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우리 교회에 몰려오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요, 어렸을 때부터 체험, 그 체질이 성령 받아서 주의 길을 걸어갔던 부모님으로부터 그 성령 운동했던 그 체질이잖아요. 그것이요, 정말 이 시대에 중요합니다. 소중합니다. 세 번째가 사탄의 방해 때문에 마귀가 성령의 이름을 지워버렸어요. 다시 새겨야 돼요. 여러분, 새벽 예배 끝나고 오늘 또 말씀 끝나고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오 분 기도하기가 쉽습니까? 오 분 기도하기가 쉽나요? 죽어라고 대통령 이름까지 불러서 기도해도 십오 분 안 넘어가요. 정말 내가 하는 모든 사람을 싹 불러도 삼십 분 넘기기 어려워. 삼십 분 기도하고 하면 와, 우리 교회에서 제일 기도 많이 한 사람 취급받아. 성령께서 하게 하신 기도가 있어요. 어제도 어떤 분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나는 그분하고 별로 안 친한데 새벽 세 시 반 되면 깨워서 그분을 위해 기도하게 한대. 별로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마음이 없는데 새벽 세 시 반 되면 일어나서 그분을 위해 기도하게 하신대. 누가 하게 하신 거예요? 성령이 하게 하신 거예요. 내가 의지적으로 하게 하는 기도가 있고, 하는 기도가 있고 성령이 시키는 기도가 있다고요. 내가 오늘 전달하고 싶은 설교 내용이 있고 성령께서 하게 하신 설교 내용이 있다고요. 여러분이 어느 단계까지 나가야 되느냐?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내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하는 단계까지 나가야 돼. 성령님이 기도를 시킨다, 그런 말 들어봤어요? 성령님이 나를 깨우신다, 그런 말 들어봤어요? 나는 거짓말한 줄 알았어요. 알람이 깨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말 나는 자고 싶은데 성령이 깨워버려. 그 사람 별로 기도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그분을 위해 기도하게 만들어. 그러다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집사님, 권사님 이렇게 하면 좋겠네. 나 그 사람한테 그런 말 하기 싫었어. 근데 그렇게 말하게 하실 때가 있어. 그런데 성령을 아는 사람은 그 말을 알아먹어. 나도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뭔가 긴가민가 하고 있었어요. 미루고 있었어요. 그런데 말씀해 주시니 순종합니다.
어떤 분은 목사한테 잘 보이려고 그냥 아부하는 게 아닌가 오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 성령께서 그 사람한테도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은 미루고 있는 거야 지금. 갈까 말까 할까 말까. 근데 또 다른 성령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이 집사님 이거 이렇게 말해요. 아 맞아, 옳았구나. 그래서 가는 거야. 성령이 시키는 기도가 있다. 난 우리 교회가 이 단계로 나가야 돼. 우리 양육사들이요, 새벽 기도도 힘들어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에 붙들림 바 되어서 성령이 시키는 일을 할 줄 아는 성숙한 양육사들이 되셔야 돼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 교육 선교사가 말이 아니라니까요. 성령께서 하게 하신 일들, 성령이 딱 터치하신 부분이 있어. 그 부분을 딱 서로 통하는 거예요. 난 우리 교회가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를 잘 알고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동행하신다, 어디든지 함께 한다. 이걸 믿으시고 누리시고 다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교회가 위대한지, 왜 교회를 사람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지, 왜 교회를 황제가 이길 수 없었는지, 왜 교회를 역사 가운데 없앨 수 없었는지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승리했던 것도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 성령님이 인도한 대로 성령이 감동한다니까요. 성령이 말씀한다니까요. 우리는 아니야 라고 말하는데 성령님이 맞다고 말해준다니까요. 그렇게 걸어갔더니 우와, 우리가 이렇게 승리의 부흥의 역사를 써갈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치료하시고 만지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인도를 따라 기도하십시오. 그분을 체험하십시오. 그분을 만나십시오. 성령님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실 일들을 볼지어다.